복지 다문화 교육에 관한 질문입니다. 답변 순서는 김병욱, 박철환 후보 순입니다. 김경희 패널은 질문하여 주십시오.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교육 행정가들은 경제 논리만으로 학교 규모를 키워서 큰 학교에서 학생을 교육해야 한다고 학교를 통합 폐교하고 있습니다. 후보자께서는 작은 학교들을 통폐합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해남군에서 사회 문제, 경제 등의 이렇게 활성화를 되는데 분명한 역할을 했던 해남의 작은 학교들이 특색 있게 발전되고 또 유지 보호되기 위해서는 지자체에서 어떤 정책과 대안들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답변해 주시고요. 또 하나, 해남고가 거점고가 되고 해남 공고도 특성화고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해남 외부의 지원 학생들이 증가함으로 인해 해남에 거주하는 학생들이 외부로 밀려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명문학교 육성을 위해서 거점고나 거점중학교를 유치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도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규모 학교 통폐합 원칙적으로 반대를 합니다. 예, 교육부는 아까 경제 논리라고 했지만 경제 논리보다 오히려 효율성을 이유로 통폐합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는 농어촌 학교가 지역사회와 밀접한 관계에 있음을 모를 리는 없지만 효율성으로 덮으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면단위 소규모 학교가 폐교가 되면은 그 학생들이 읍내권 학교로 오게 돼 과밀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히려 면학 분위기에 역행하고 있는 것이죠. 귀촌, 귀농을 하고자 했던 사람들도 지역에 학교가 없음으로 해서 포기하는 경우도 있어 인구 유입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저는 대안으로 기본 학습은 작은 제 학교에서 하고 인성, 체육, 예능 교육은 권역별로 3, 4개 학교가 묶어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제시해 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도의원 시절에 3, 4개 학교 체육대회 할 때 지원을 해봤습니다. 참 좋은 성과를 거둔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이 대안이 될 수 있다면 교육청과 협의해서 적극 지원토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등학교 문제는 상당히 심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고와 해남 공고에 진학하지 못하고 외부 학교로 진학하는 것은 상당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해남군이 2007년 황고 육성책을 세웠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효과는 아직 나타나지 않은 걸로 보고 있습니다. 2012년은 해남군이 인근 옥천의 고등학교 신설을 요청했습니다만은 해남군 인구가 줄어든다고 해서 교육청에서 거부를 당했습니다.
고등학교 신설이 가능한지 여부는 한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교육청과 협의해서 인근 송지 고등학교를 특성화 고등학교 만들어서 학생들이 자기 고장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유도해 보겠습니다.
소규모 학교 통폐합은 정말 어려운 문제죠. 교육적인 부분에 봐서도. 근데 사실은 통폐합을 그렇게 쉽게 결정할 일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속해 있는 저희 지역의 마산 용전분교라든가 서정분교를 지난번에 가봤습니다. 아주 보니까 소규모 학교라고 이렇게 남들은 지칭할지 모르지만은 적은 학생 수가 아니더라고요. 50명에서 60명에 가까운 학생들이 있고 또 이 학생들이 너무 즐거워하고 또 학부형들이 그 학교에 보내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런 이제 우리 정착된 안정적인 학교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소규모 학교 통폐합 관계는 신중을 기해하고 교육정책에 반드시 반영을 해야 한다. 특히 농어촌에 관한 교육에 대한 특별한 법률이 생겨야 되지 않겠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미래의 투자는 학생들로부터 나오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거점고 관계 말씀하시고 명문학교 관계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와서 하원고등학교가 1학급이었습니다. 실은. 근데 외지로 너무 빠져나가는 학생 수가 많아서 학급을 한 학급 늘렸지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1, 2, 3학년이 한 학급씩 늘어갔기 때문에 3학급이 늘어났습니다. 물론 교직원 수도 늘어나고 여러 가지 기숙사라든가 지원이 달라졌지요. 여기에서도 이제 명문학교를 서울에 명문학교를 입학하는 이런 학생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이제 우리 지역에서 새로운 교육의 테마를 가지고 학생들을 육성해야 된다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장학금 그리고 방과후 학습 이런 것들을 더욱더 열심히 지원하고 선생님들이 열의를 갖고 학생들을 지도할 수 있도록 여건 개선도 우리 장학기금 100억 있지 않습니까? 이걸 가지고 지원해서 앞으로 꾸준히 우리 학생들이 좋은 학교에 정말 가서 이제 대한민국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네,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복지가 중요시되면서 해남군도 복지 예산이 군 예산의 30%나 차지하는 그런 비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지를 총괄하는 자리가 퇴직자가 거쳐가는 자리로 전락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이웃 영암군이 복지 담당을 늘리고 있는 것과는 상반돼 보입니다. 또한 4년에 한 번씩 지역사회 복지계획을 세우도록 되어 있는데요. 해남의 경우 2015년에 세워야 합니다. 지역사회 복지계획을 세울 때 민관의 협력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그렇게 하려면 각 분야별 주민들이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는 규정된 절차가 필요한 상황인데 이에 대한 후보자의 생각을 얘기해 주십시오. 먼저 박철환 후보님이 답변해 주십시오.
복지과의 과장이 이제 퇴직해가는 자리로 전락한다. 이것은 아마 양비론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서기관짜리입니다. 우리 군에는 서기관짜리가 명실상부한 서기관짜리가 두 자리밖에 없습니다. 이제 기획예산실장하고 복지과장입니다. 그만큼 행정의 노하우와 능력 있는 분이 그쪽에 가서 일을 합니다. 만약에 이것이 퇴직해가는 자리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공직자들 지금 750여 공직자들의 사기는 누가 책임질 것인가 이런 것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물론 이것이 긍정적으로 잘 검토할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면 또 역기적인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것도 고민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됐든지 간에 그 경륜과 바탕을 중요시하면서 또 복지정책의 안정도 고려해서 정책을 펴나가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앞으로 저희들이 생각하고 고민하는 것은 아까 영암은 담당자가 많이 늘어났다고 했는데 저희도 이제 계장자리를 또 늘립니다. 그리고 또 늘려야 됩니다. 이제 복지가 우리나라 정책의 최우선입니다. 벌써 우리 예산의 금년에 21% 이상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복지정책의 틀을 마련하지 않으면 안 될 입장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사회단체, 관련단체 의견을 적극적으로 들어서 이제 새로운 계획을 수립할 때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온전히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질문 중에 지금 복지를 총괄하는 자리가 퇴직자가 거쳐가는 자리로 전락했다. 이 말씀은 지금 군청의 과장님 말씀이 아니죠. 복지관이나 종합사회복지관 이 자리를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다 포함입니다.
다 포함입니까?
네.
예, 사실은 저도 그런 부분에 많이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죠. 과장 출신분들이 그런 자리에 밖에 나가서 하고 있습니다. 예, 공개적으로 저는 모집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투명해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복지 예산은 계속 늘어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 우리 군이 조사한 내용을 보면은 65세 노령 인구가 2005년 때 1만 8천 명에서 2014년 2만 2천 명으로 증가되었습니다. 이는 예산도 그만큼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지자체가 계속적으로 복지 예산만 늘릴 수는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이런 문제는 국가가 책임져야 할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도의원 시절에도 본회의 질의에서도 분명히 그런 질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열악한 지자체는 국가가 복지 문제를 정말 균형 발전 있게 책임을 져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군수가 되면은 동병상련의 지자체와 함께 적극적으로 국비가 투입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4년 만에 한 번씩 편성되는 희망복지 4년 계획을 풀뿌리 민주주의의 기본인 주민 참여 예산제를 적극 활용해서 당사자들이 직접 참여해서 예산을 세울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해남 지역에 귀농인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들의 정착과 소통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강구돼야 한다고 보는데요. 귀농 귀촌의 정착을 위한 편의 제공뿐만이 아니라 그 받아들일 지역의 적극성을 이끌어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다문화 인구도 꾸준히 늘고 있어서 이들을 우리 지역에서 잘 흡수시켜 해남을 발전시킬 수 있는 방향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다문화 가정의 자녀 교육에 관한 부분이라든지 지역 내에서 문화적 소통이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귀농 귀촌인과 다문화 가정의 여성들이 해남에 잘 정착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하는 정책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병욱 후보님 먼저 답변해 주세요.
농어촌 지자체 인구 유입 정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차지할 정도가 지금 귀농 귀촌 정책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 군에서도 우선 빈집 수리 비용으로 빈집 수리를 해서 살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귀농에 정착하신 분들을 만나보면은 타 시군에 비해 지원이 부족하다는 비교의 말씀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흡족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해남에 와서 살아주신 데 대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귀농할 때 중요한 요소는 첫째가 주거요, 둘째가 소득 창출이고 셋째가 지역 주민과의 동화입니다. 그러려면 정착 후 문제 해결이 아니라 우선 정착하고자 하는 마을의 정서를 파악하고 주거가 가능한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진 농가 등이 멘토로 지정되어 나서서 정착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청내 전담 부서를 만들어 기술 교육부터 정착에 필요한 제방사항을 일괄적으로 도울 수 있도록 해 나가겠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문제점을 들어보면은 그 어린 자녀들이 초등학교, 고등학교는 어느 정도 교육 시스템을 갖추고 교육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학교 부분이 상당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적극 그 부분도 개선해 나가도록 교육청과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예.
<laughs> 귀농정책 중요하죠. 저희 군이 약 500세대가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분들이 각 지역에 흩어져 있어서 공동체 역할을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군수가 되면은 이분들이 공동체 역할을 할 수 있는 귀농인촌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같이 생활을 하면서 조기에 정착할 수 있는 이런 방향을 모색해보고 있고요. 좀 해남 인근이면 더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또 이외에도 폐교를 이용해서 귀농인들을 이제 정착 교육을 시키는 것이죠. 지금 물론 기술센터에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만은 현실에 맞는 이런 교육을 더 이제 접근해 가려고 하면은 아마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서 아마 귀농인 정착이 조기에 될 수 있도록, 물론 지금 여러 가지 타 군하고 비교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가서 보면 똑같아요. 그런데 그런 이제 불만을 일단 표시해보는 것이죠. 우리가 소득, 재창출을 할 수 있는 귀촌보다도 귀농인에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이런 정책을 펴나가겠고요. 그 다음에 다문화 가족 육성, 이것은 정말 이제 우리 문화와 빨리 이렇게 접목이 되어서 정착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다문화 가족들이 이쪽에 와서 생활하는데 우리 해남의 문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생활 여건이 맞지 않았거든요. 이것을 가장 이제 본인들이 생활하는데 접근 가능하도록 저희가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자녀들에 대한 언어 이런 것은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만 부족합니다. 이제 전문 다문화 가족 육성을 위한 지원 센터가 더 확실하게 정립될 수 있도록 지금 사회복지관에서 하고 있는 일들이 정착될 수 있도록 충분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정희 패널은 개별 질문해 주십시오.
네, 저출산 고령화는 국가적으로 대처해야 할 정책 과제이지만 지역의 정책 역시 중요합니다. 특히 지역사회의 아동 청소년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양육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지역사회의 미래를 담보하는 중요한 과제입니다. 후보께서는 이러한 양육 환경을 만들기 위한 지자체 차원에서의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어떠한 정책 대안을 가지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린 아이들이 많이 태어난다면은 이런 문제는 진즉에 나왔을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농촌이 특히 어린아이 출생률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문제가 굉장히 소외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도시 같은 데 가보면은 어린이를 위한 복지 시설들이 또 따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이 연령, 나이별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해남 아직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우리가 구성원 중에 특히 어린아이 문제는 정말 심도 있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도 적극 나서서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세 분야의 질의응답을 마쳤습니다.